안녕하십니까, 루키입니다. 여러분, 화재가 났을 때 가장 먼저 출동하는 로봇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레드입니다. 오늘은 레드와 같은 소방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방관은 화재를 예방하거나 진압합니다. 사고나 재난이 발생했을 때 인명을 구조하고 국민의 재산을 보호합니다. 화재 예방 활동으로 건축물 소방시설의 안전점검을 하거나 건물 주변에 위험 요소가 있는지 순찰합니다. 교통사고, 건물 붕괴 등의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인명구조 활동, 위급한 환자와 장애인의 병원 이송 활동, 각종 재해로 인한 피해 복구 등을 활동을 합니다. 여러분, 소방관은 영어로 firefighter라고 합니다. 이야! 불과 싸우는 영웅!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소방관은 먼저 화재 현장에 들어가 모든 인명을 구조하고 난 후 가장 마지막에 밖으로 나옵니다. 화재 진화에 나서는 소방관은 방호 헬멧, 방화복, 안전화, 공기호흡기, 연기 투시기, 무전기 등을 착용하는데 그 무게는 20에서 25kg에 달한다고 합니다. 500도가 넘는 불길 속에서 인명을 구조하는 소방관. 안전단의 레드도 화재 속에서 쿠왕을 멋지게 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쿠왕처럼 불장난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물놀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여름철에도 소방관의 역할이 필요합니다. 물에 빠졌을 때 가장 먼저 달려와 구해주는 것도 소방관의 일. 또 물놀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것 또한 소방관의 일입니다. 쿠왕처럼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운동도 하지 않으면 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방관은 이렇게 레드처럼 준비운동을 철저히 하고 물놀이 안전수칙을 꼼꼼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도 소방관이 출동합니다. 소방관은 부상자를 구조해 응급처치를 실시, 병원으로 이송하는 일을 합니다. 교통사고로 혼잡한 도로 속에서도 빠르고 신속하게 부상자를 구하는 소방관. 정말 멋집니다. 레드도 이렇게 쿠왕의 버스가 다리 밑으로 떨어질 뻔한 것을 멋지게 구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소방관에 대해 알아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뛰어난 체력과 사명감이 있다면 소방관을 꿈꿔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소방관처럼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분들이 많아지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 중 소방관을 꿈꾸는 분이 계십니까? 레드처럼, 아니, 레드보다 더 멋진 소방관이 되길 이 루키가 응원하겠습니다. 야하!